아, 네.
그래서 이벤트 먼저 참여하시고 더 구경하셔도 되거든요. 기회 되실 때 수량 한정 수량 전화하세요. 네, 저희 수량 한정.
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립니다. 현재 관람 시간은 오 분 남았음을 안내드립니다. 원활한 진행을
집에 가서 뜯어볼게요.
일단 팝업 들어가면 신분증이랑 먼저 확인을 하고, 그리고 이거 이 팔찌를 채워주세요. 그래서 이렇게 하트랑 막 이렇게 그려주시는데 이걸로 이제 체험을 했다? 막 이렇게 체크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있고, 이거 이렇게 팜플렛이랑 그 뭐 체크하는 거 주시고, 팜플렛은 그냥 세븐틴 스트리트 지도입니다. 그리고 맨 처음에 이제 주시는데 제가 이제 다 담아놓긴 했는데 처음에 이 감정카드 이거를 먼저 주시, 줘요. 그리고 이건 이제 그 마지막에 그 뽑기 하면 나오는 거. 저는 Love Money Fame 나왔습니다. 너무 예쁘죠? 좀 마음에 들어. 그리고 이거. 이게 이제 랜덤으로 멤버들이 쓰는 게 카드 같은 건데 이렇게 돼 있고, 저는 디노가 나왔습니다. 캐럿존 때도 디노 나왔는데 이번에 그 에스엔에스 하면은 주는 거. 아, 요거는 그냥 주세요. 에스엔에스는 아니고 그 방향제 같은 건데 요거 사쇄랑 이제 스티커를 같이 주시고, 그리고 민규가 붙어있는 언오브 트리트먼트예요. 이렇게 두 개나 들어있답니다. 그리고 모구모구도 주셨어요. 이렇게 팝업에서 받은 건 이게 끝이고요. 그리고 이건 뭐지? <gasps> 이거 뭐지? 이거는 아, 씨디, 씨디. 씨디 어떻게 생겼는지 볼게요. 오, 근데 이번에 이, 도대체 이게 다 뭔지 모르겠는데 뭐 아무튼 이렇게 씨디까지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오, 잠깐만, 이, 아, 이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이게 뭐야 이거? 이게 무슨 어쩌고저쩌고 샬라샬라도 들어있고요. 그리고 이게 이제 포카 들어있는 건가 봐요. <gasps> 어떡해! 짜자란! 뭐야? 대박이다. 조슈아, 조슈아. 너무 예쁘다. 어, 저 마음에 드는데요? 어, 너무 예쁘게 나왔다. 저, 이거 어떡하냐? 어떡해요? 따라란! 오, 이게 이런 게 제 구성을 몰라요, 사실. 너무 예쁘다. 너무 예쁜데요? 어, 너무 귀여워. <laughs> 그리고 어, 어, 엄청 많이 들어. 원래 이게 맞는 거예요? 이게 이렇게 많이 들어있는 게 맞는 게요? 아니, 조슈아가 한 오십 장 들어있는데요? 아, 오, 그렇구나. 아, 대박이다. 이게 저 이렇게까지 들어있는지 몰랐는데? 이게 뭐예요, 이게? 이거 맞아요? 이거 맞죠? 아니, 제가 사실 오늘 갑자기 산 거여가지고 정확히 약간 구성을 잘 몰랐는데, 아니, 이거 뭐야? 다 어디다 써먹는다? 아무튼 저는 캐럿반 슈아가 나왔습니다. 뭐지? 아, 그리고 이게 이제 멤버들 다 음, 어, 어떡해. 앞에 두 명이야.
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두근. 아! 어, 너무 좋은데 벌써? 하나 둘 셋. 와, 오케이, 좋다. 하나 둘 셋. 짜잔! 아! 너무 좋은데요? 아, 너무 잘 나왔다 다. 저는 딱히 뭐 굳이 뽑으라고 하면 최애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다 좋아서 상관없어요. 그리고 슈니까지. 어, 좋은데? 까지 끝.